조금 조심, 조심, 천천히. 저거 여기 의자가 여기 앉으시오.
장군 이보시오. 나는 곧 하나님의 품으로 갈 것 같소. 내 마지막 유언을 해야 할 터이니 백성들의 지도자들을 이곳에 불러주시오.
장군, 조금만 기다리세요. 곧 모든 지도자들을 데리고 오겠습니다.
서두르시오.
자, 이보게들, 장군님께서 성 안으로 들어오시라고 하시네.
여호수아 장군이 우리를
어서 어서 들어오시게.
장군! 장군! 장군!
아니, 그게 아니고
장군! 장군!
장군님!
장군님께서 곧 임종하실 것 같네.
어?
임종!
장군!
장군! 장군!
장군님!
내 죽는다.
장군님이 우리에게 하실 말씀이 있으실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얼마나 많이 나왔는데.
장군께서 지금 유언을 하신다고 하시니 모두 무릎 꿇고 앉으시오.
일단 울지들 마시게. 나는 이제 나이가 너무 많이 늙었소. 곧 하나님의 곁으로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곁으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내가 여러분들에게 꼭 당부하고 싶은 게 있어 불렀소.
장군! 말씀하소서!
귀는
우리가 지금 장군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강식이 귀는 밝다. 내 때문에 빨리 죽을 것 같아.
우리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곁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기적들을 모두 두 눈으로 지켜보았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어떤 기적들이 일어났소.
우리 이스라엘 병사 한 명이 적군 1,000명을 쫓아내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칼과 창을 들지도 않았는데 저 성벽이 무너지고 우리가 아무것도 심지 않았는데 소산물도 우리에게 주셨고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지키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우상에게도 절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했기 때문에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난다면 우리를 멸망시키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든지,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좋지 않다고 생각된다면 여러분들이 조상들이 애굽에서 섬겼던 신들이나 이 땅 가나안의 원주민들이 섬겼던 그런 우상 신들을 섬기십시오. 여러분들이 섬길 자가 누구인지 오늘 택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상관없이 우리 가족들은 반드시 여호와만을 섬길 것입니다.
장군! 장군! 그래, 결심했어. 난 오늘부터 하나님 곁을 떠나서 살 거야. 세상에는 얼마나 좋은 일이 많은데 말이야. 하나님을 믿고 살면 하지 말아야 될 일이 너무나 많아. 이 좋은 것들을 이제 나는 누리면서 살 테야.
그래, 막 말씀대로 살아보니까 꼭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가만 생각해보니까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 전부 하지 말래. 진짜. 안 그래?
자네들 그 가나안 물을 먹더니 많이 똑똑해졌구만. 그래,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집도 있고 성도 있고 하니까 충분히 복을 받았으니까 좀 여기 좀 이제 융합해서 이 사람들과 좀 어울려서 하고 싶은 거 좀 하면서 살자고.
그렇지. 즐기면 살아. 그렇지. 그래, 그래. 좋아.
하나님도 있지만 또 다른 것들도 좀 즐기면서 살자고.
그래, 즐겨, 즐겨. 인생 뭐 있어? 즐겨.
그래 그래 그러자고.
그렇지. 좋았어.
그래, 좋아.
자, 우리 친구들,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세상에서 사람들 살아가는 사람들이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쾌락들을 쫓아서 살아간다면 이들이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행복해질 수 있어요? 없을까요? 없을까요? 만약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겠다고 결심한다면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멸망시킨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하나님 약속을 지키세요? 안 지키세요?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겠다고 결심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하신 대로 멸망하게 될 겁니다. 우리 친구들 잊지 마세요. 자, 이제 다시 다른 결심을 한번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은 이제 둘 중 한 가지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든지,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여러분들의 좋지 않게 보이거든 여러분들의 조상들이 애굽에서 섬겼던 신들이나 이 땅 가나안의 원주민들이 섬기던 신들을 섬기십시오. 자, 여러분이 섬길 자가 누구인지 오늘 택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결정을 내리든지 오직 나와 우리 가족들은 여호와만을 섬길 것입니다.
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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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 가더라도 장례식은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알려주고 가셔야죠.
1588 9191 상조는 역시 보람상.
아, 장군! 거기 너무 비싸단 말이에요.
그래, 결심했어.
결심했습니다.
난 앞으로 하나님 뜻에 맞게 하나님 곁에서 영원토록 살 테야.
그래, 저도 결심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서 저희 자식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바쁘고 힘들어도 성경을 가르치는 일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
그래요. 저도 결심했습니다. 하루에 매일 3번씩 기도를 하고 아침, 점심, 저녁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우리 가정이 하나님을 믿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기도하는 가정, 말씀 보는 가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결심했습니다.
결심. 자, 그러면 나도 내 가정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에 맞도록 우리 모두 가족처럼 전부 다 합심해서 살아가도록 저희 가족도 결심했습니다.
좋아요.
자, 갑시다.
출발! 집으로!
출발!
장군, 장군 갑시다.
가요!
장군, 우리 결심했어요. 같이 갑시다.
네, 갑시다.
같이 박수 한번 보낼까요?